자, 두산로보틱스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인데, 자, 두산로보틱스가 주가 흐름 지금 굉장히 좋아요. 오늘 음봉이 나왔더라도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팔만 구천 원짜리 뚫어준 이후로는 두산로보틱스는 upside가 사실 이 위로 잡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위로 어디로 잡혀 있어요? 십만 이천칠백 원짜리 그 자리까지 upside가 열려 있다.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물론 주가가 저점을 잡으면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한 번 더 눌림목 자리 주면서 그 다음에 또 올라가는, 그죠? 이런 식으로 눌림자리 주면서 또 올라가는 흐름을 또 만들어낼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두산로보틱스가 파동상의 분석으로는 지금 현재 엘리어트 조정의 이 파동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 파동에 A 파동, 그리고 B 파동, 그리고 C 파동이 기다리고 있다. 파동상으로는. 그죠? 물론 주식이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저점을 잡아주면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이 전고점 자리까지 갈 수 있는 십이만 사천오백 원짜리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파동적인 분석에서는 십만 이천칠백 원짜리가 어느 정도는 단기 고점 자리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엘리어트 파동을 공부해 보셨겠지만 조정의 A, B, C 파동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뭐예요? 상승의 바닥을 다지고 나서 엘리어트 삼 파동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엘리어트 삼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파동은 사실 일 파동의 전고점 자리를 넘어주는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볼 수 있는 어떤 맥점들을 우리가 잡아갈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두산로보틱스는 우리가 잘만 대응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이 여러 차례 남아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충분히 우리가 로봇이라는 모멘텀 안에서 또 두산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 안에서 충분히 잘만 대응하면 돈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맥점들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제가 매일 영상을 찍는 이유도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도해야 되는 순간과 매수해야 되는 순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함이에요. 저는 주식이 무조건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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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떨어지는 순간에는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리고 다시 바닥을 잡는 순간에는 바닥을 잡는다 말씀드리고, 그죠? 결국엔 이런 떨어짐과 하락과 바닥을 잡는 구간을 보는 이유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가져가면서 우리가 정확한 대응을 해나가기 위함이에요. 저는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 가족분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같이 두산로보틱스를 촬영하고 있는 딱딱도사 김 대표를 위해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그래, 딱딱도사 김 대표 노력하고 수고한다. 그죠? 노력과 수고한다. 이거를 알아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자, 두산로보틱스 보시면 제가 오늘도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경에 두산로보틱스 오늘은 눌림목 자리 나오고 있는데 문제가 있는 자리는 아니다. 팔만 구천 원짜리 지켜주면 십만 이천칠백 원짜리까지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한 맥점들을 설명을 드렸고 지속적으로 두산로보틱스 관련된 대응 전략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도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에 팔만 구천 원 돌파 이후 흐름 살리면서 가고 있다. 그죠? 상승의 B파동은 십만 이천칠백 원짜리까지 upside 열어놓고 봐라 설명드렸죠. 자, 이런 대응 전략들이 왜 필요하냐? 오늘도 장중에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빠졌었어요. 그죠? 음봉이 이렇게 나왔다고요. 그러면 흔들릴만 합니다. 그죠? 흔들리는 그 순간에 우리 가족분들이 멘탈을 정확하게 잡아가면서 정확한 어떤 이유, 우리가 이 종목을 홀딩하고 있는 이유를 찾아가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실시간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팔백 명 가까이 입장하셨고 두산로보틱스 관련된 대응 전략들을 저한테 도움을 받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두산로보틱스 관련해서 실시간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도움을 좀 드릴 거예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도움을 드릴 거고, 그리고 후속주까지 두산로보틱스 후속주를 지금 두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을 드리고 있고요. 삼월 달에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다. 그래서 미리미리 이 종목들을 받아보시라. 제가 소통방에서는 추천주를 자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번이 그 기회가 온 거고 자주 드리는 종목들이 아닙니다. 이번에 드리고 나면 유월 달이나 칠월 달 돼서야 새로운 종목이 또 나갈 거예요. 제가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종목을 적게 드린 이유는 적게 드렸을 때 우리 가족분들이 더 수익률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는 제 결과값으로 증명이 된 거예요. 왜냐면 종목을 조금만 더 늘리더라도 만약 한 달에 종목을 열 개만 주더라도 관리가 잘 안 돼요. 왜냐면 이 열 개 중에 우리 가족분들이 들어가는 종목들이 다 중구난방이고, 그죠? 그 중에 떨어지는 종목이 생겼을 때 관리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확 줄여버렸습니다. 작년 하반기 때 제가 드렸던 종목이 네 개예요. 육 개월 동안. 육 개월 동안 네 종목 드렸어요. 하반기 때. 올해는 몇 종목 드렸어요? 지금 드리는 두 종목밖에 없어요. 올해는. 종목을 왜 이렇게 적게 드릴까요? 그만큼 찐또배기 종목으로 진짜 올라갈 만한 종목들만 엄선의 엄선 끝에 골라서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드렸던 추천주가 전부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작년에 한미반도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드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죠. 작년 시월 이십오일이에요. 지금 오 개월이 지났는데 오늘이 삼월 이십일이니까 이제 오 개월이 된 거예요. 그죠? 들어가서 보실까요? 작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이때 한미반도체랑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드리고 나서 투자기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드렸고 하락의 눌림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해라. 정확한 맥점들을 알려드렸죠. 자, 이런 맥점들을 알려드리고 나서 전부 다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디테일한 전략까지 육 개월 정도로 지금 잡아드렸는데 오 개월 동안 상승이 나와줬다는 거죠. 분할 매수까지 하락이 눌린 구간에서 사라 말씀을 드렸고요. 두산로보틱스 보시기 전에 잠시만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급등이 나왔어요. 최근에. 그죠? 최근에 좀 눌려주고 있긴 하지만 제가 추천드렸던 시점이 작년 시월 이십오일 이때였고요. 하락이 눌림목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해라 정확하게 알려드렸고 고점까지 급등 몇 퍼센트 나왔습니까? 눌림목 자리 저점에서부터 최근 신고가를 찍었었던 고점 자리까지 약 백십 퍼센트 넘게 백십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단 오 개월 만에 오 개월 만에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런 종목들을 제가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도 계속 올라가죠. 지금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언제 드렸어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작년 시월 이십오일 말씀드렸죠. 하락의 눌림목 자리에서 담아라 말씀드리고 나서 눌림목 자리 정확하게 나와줬고 급등 나왔다. 자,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한국조선해양 사십사 퍼센트 급등 나왔어요. 오늘 고점까지. 오늘의 고점까지 신고가 또 뚫었네요. 전고점 또 넘었어요. 그죠? 사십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자, 제가 드린 종목들의 특징을 아시겠나요? 최근에 하락장도 꽤 나왔어요. 국내 증시가. 버티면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버티면서. 그죠? 버티면서 올라갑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제가 오늘 종목명을 공개했다고 해서 절대적으로 이 종목들 지금 들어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종목들은 이미 거의 수익이 목표치에 달성을 하고 있어요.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알려드린 범위는 어느 정도 마감이 되고 있어요. 그 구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하는 거예요. 새롭게 드리고 있는 제이의 한미반도체가 있습니다. 딱 두 종목 알려드릴 거고 삼월 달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유월 달까지 우리가 끌고 가볼 거예요. 약 사 개월 정도를. 삼, 사 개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 두산로보틱스와 더불어서 이 후속주까지 두 종목 받아보시기 바랬고 입장하셔서 두산로보틱스 대응과 이런 후속주까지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두산로보틱스를 보실 건데, 두산로보틱스. 자, 주가 흐름 괜찮아요. 저는 좋다고 봅니다. 두산로보틱스가 전 세계 글로벌 로봇 중에 삼 등, 사 등을 달리고 있거든요. 거의 삼 등이라 보시면 돼요. 삼 등을 거의 제꼈기 때문에 삼 등이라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죠? 서비스형 로봇에, 그죠? 서비스용 로봇에 특화되어 있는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모멘텀은 굉장히 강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실제 두산로보틱스를 견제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이 굉장히 많고 그 기업 중에 제가 지금 기업명이 생각 안 나는데 해외 기업이에요. 해외 기업 중에 한 개가 현대로보틱스인가? 이쪽이랑 지금 엠오유를 체결했어요. 그죠? 왜 엠오유를 체결했겠어요? 두산로보틱스를 경쟁하기 위함이에요. 이 현대로보틱스랑 엠오유를 체결한 그 로봇 기업이 원래 삼 등이었는데 두산로보틱스한테 밀려서 사 등으로 밀려났어요. 사 등으로. 그래서 로봇 시장에 대한 어떤 capa를 늘리기 위해서 우리나라 기업을 끌어들인 거예요. 현대로보틱스를. 근데 두산로보틱스한테 상대가 될까요? 사실 안 돼요. 안 됩니다. 이미 두산로보틱스는 해외 시장에 대한 어떤 기틀을 오랫동안 마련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삼 위권에서 탄탄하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죠? 탑쓰리 안에서. 그나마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의 어떤 힘을 받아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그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얘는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두산로보틱스랑 비교하면 더 많이 올랐다고요. 어떻게 보면 두산로보틱스의 위치는 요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수준, 그죠? 요 정도 위치예요. 한번 파동 나오고 나서 한번 내려가다가 깔짝 튀겨져 올라가는, 그죠? 요런 자리 있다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따지면은. 보이세요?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 이후에 더 올라갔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도 충분히 그런 시간이 올 거란 얘기예요. 왜냐면 두산로보틱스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비교했을 때 냉정하게 두산도 어떻게 보면 주가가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고 피이알 값이 많이 올라갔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더 많이 올랐다고요. 거의 사백 배 평가를 받았어요. 사백 배 피이알을. 그러면 두산로보틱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세계 시장에서 더 월등한데 지금 이런 평가를 받는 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제 이야기는. 비교적으로 봤을 때. 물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라는 어떤 힘을 받아서 삼성 로보틱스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 될 수 있는 그런 과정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모멘텀을 받는 것도 있지만 인수합병 되게 되면 삼성의 어떤 자금력을 바탕으로 더 이 기업에 대한 valuation을 높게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높게 평가받는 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두산로보틱스는 자체적인 어떤 능력으로도 충분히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재 위치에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도 거의 세 배, 네 배가 되고요. 그렇죠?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당장을 따지고 봤을 때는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가야 정상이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두산로보틱스 매출 추이를 보시면은 엄청나게 차이 나요. 그죠? 최근에도 거의 세 배 차이가 났어요. 가장 최근에도. 이게 파란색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고 이 빨간색이 두산로보틱스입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이미 해외 시장을 많이 capa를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내 로봇 기업들이 따라갈 수 있는 기업이 현재는 없어요. 물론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강력하게 밀어줘서 해외 시장에 길을 뚫어준다면 그때는 얘가 매출이 많이 나오겠죠. 근데 이거는 시간적으로 최소 이, 삼 년 이상은 더 걸립니다. 더 걸려요. 두산로보틱스는 이미 해외 시장의 capa를 먹고 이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 상황이고 매출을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나 협동로봇 쪽에 매출이 많이 내고 있어요. 그죠? 협동로봇에 대한 매출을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두산로보틱스는 뭐예요? 자기들이 로봇 기업을 지금 인수하려고 하고 있어요. 더 확장을 시키려고 한다. 자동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인수합병하려고 지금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인수가 되는, 인수를 당하는 입장이죠. 당하는 입장. 두산로보틱스는 뭐예요? 인수를 하는 입장이에요. 물론 당하는 입장도 삼성전자라는 거물급의 어떤 기업이 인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모멘텀이 크겠지만 인수를 직접 하게 됐을 때 가져온 기업, 데려온 기업에 대한 어떤 기업의 가치가 두산로보틱스라는 기업의 가치 반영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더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두산로보틱스는 지금 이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연결을 시켰을 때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봤을 때 지금이 어느 정도 저항을 받는 자리예요. 구만 오천 원 정도. 그죠? 이 저항 꼭대기에서 머리 맞고 자꾸 음봉이 나오고 꼬리가 달리고 있죠. 근데 이 저항은 두산로보틱스한테 그렇게 부담이 되는 저항 자리가 아니에요. 팔만 구천 원 자리가 저항이 부담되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 자리를 강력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팔만 구천 원 자리를 한 번 뚫은 게 아니라 뚫었다가 밀렸다가 재돌파했죠. 그죠? 보시면은 양봉 뛰었다가 음봉 뛰었다가 재돌파 나왔단 말이에요. 양봉으로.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윗자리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윗자리에서. 그래서 이 자리가 그렇게 부담이 되는 자리는 아니고 오일선을 지지받으면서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자리고, 그 다음에 부담이 되는 자리가 이제 영 점 육일팔, 십만 이천칠백 원 요 자리예요. 요 자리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주가가 밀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을 이 자리에서 잡아야 될 수도 있다는 걸 언급을 드린 거예요. 물론 이 자리에서 무조건 매도하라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정도까지만 우리 가족분들이 알고 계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아니 이거 대표님 두산로보틱스 그렇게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비교하면서 더 올라갈 수 있다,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더니 고작 십만 이천칠백 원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죠? 근데 파동상 그렇다는 거예요. 파동상. 얘가 우리의 생각대로라면 올라줘야겠죠. 레인보우로보틱스 비교하면 올라줘야겠죠. 근데 세력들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올리지 않아도 돼요. 세력들은 여기서 올렸다가 한번 떨궜다가 올려도 결국에는 올라갑니다. 그죠? 근데 이 떨구는 과정에서 이 개인들은 어떻게 돼요? 패닉 셀하고 멘탈이 나가버리죠. 그죠? 물량 다 털립니다. 여기서 다 털려. 패닉 셀 물량 누가 받아요? 외인들과 기관들이 받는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일단 모멘텀이 있고 valuation이 좋더라도 저평가를 받더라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비교하더라도 더 높은 평가를 받아야 된다. 이거는 이제 눈에 보이는 것들이죠. 근데 파동을 봤을 때는 우리가 좀 조심할 필요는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파동상 엘리어트 파동이 어떤 모습을 그리고 있고, 그죠? 소 일, 이, 삼, 사, 오 이게 뭐예요? 엘리어트 일 파동이에요. 엘리어트 일 파동은 다섯 개의 작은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소파동이라고 하죠. 정확하게 소파동이 나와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게 이제 엘리어트 일 파동이고 지금 나오고 있는 게 뭐예요? 엘리어트 이 파동이에요. 이거는 세 개의 소파동으로 이루어지는데 A, B, C 파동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이걸 가지고 A, B, C 파동. 얘가 뭐예요? 엘리어트 이 파동이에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바닥을 다지고 나서 올라가는 게 엘리어트 삼 파동이에요. 엘리어트 삼 파동은 일 파동의 고점을 무조건 넘어줘야 됩니다. 십이만 오천 원짜리를 넘어서는, 넘어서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C 파동이 나온 이후에 나올 수 있다. 근데 C 파동에서 무너지는 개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량 다 털리고 B파동의 고점에서 못 팔고. 그래서 제가 십만 이천칠백 원짜리에서 팔아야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인지하고 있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무조건 팔라는 게 아니라 인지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왜냐? 제가 신호 주면 그대로 움직일 수 있게끔. 이해가 되셨죠? 두산로보틱스 관련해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고 계세요. 너무 감사드리고 의지가 되는 방송이네요. 항상 감사하게 잘 듣고 있어요. 정확한 분석 감사드립니다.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두산로보틱스 가격적인 맥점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죠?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이런 가격적인 맥점을 딱딱 잡아갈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주식 에너지가 굉장히 유일무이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이 가격적인 맥점을 알려준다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이 가격이 틀렸을 때 이 사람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최대한 이 가격들을, 맥점들을 잡아가면서 오랫동안 알려드리고 있는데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믿고 따라오는 이유가 뭘까요? 가격적인 맥점이 딱딱 들어맞고, 제 별명이 뭡니까? 딱딱도사 김 대표죠. 제가 지은 게 아니에요. 우리 가족분들이 지어주신 거예요. 그죠? 딱딱도사님 너무 수고가 많습니다. 이런 별명들 우리 가족분들이 오래전부터 지어주신 거예요. 언제부터? 셀바스 때부터. 셀바스, 코난테크놀로지, 이엠플러스, 삼부토건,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디엑스, 금양, 그죠? 엘에스머티리얼즈, 에코프로머티. 물론 지금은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도 있지만 그때 당시에 제가 딱딱 맞추면서 수익까지 내드리고 목표가까지 끌고 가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지어주신 별명이에요.
두산로보틱스도 이런 맥점들을 딱딱 맞춰드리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가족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제가 책임감이 더 많이 생깁니다. 힘이 나요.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산로보틱스 관련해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입장하시면 두산로보틱스 관련된 대응 전략들을 실시간으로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후속주까지 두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두 종목은 미리미리 좀 받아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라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후속주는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삼월 달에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신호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